잠언 십삼 장. 현명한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나 조롱하는 자는 책망을 듣지 않느니라. 사람이 입의 열매로 좋은 것을 먹겠으나 범죄자들의 혼은 폭력을 먹으리라. 자기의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생명을 지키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는 멸망을 당하리라. 게으른 자의 혼은 소망하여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혼은 살찌리라. 의로운 사람은 거짓말하기를 싫어하나 악한 사람은 가증스러우며 수치에 이르느니라. 의인은 행실이 정직한 자를 지켜주나 악은 죄인을 패망케 하느니라. 부유하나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가 있고 가난하나 큰 재물을 가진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생명의 몸값은 그의 재물이나 가난한 자는 책망을 듣지 아니하느니라. 의로운 자의 빛은 즐거우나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다툼은 교만으로만 오나 권면을 잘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허망하게 얻은 재물은 줄어들 것이나 수고하여 모은 자는 늘려갈 것이라. 소망이 늦춰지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망이 이루어지면 그것은 생명의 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누구라도 멸망할 것이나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보상을 받으리라. 현명한 자의 법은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덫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명철은 은총을 주나 범죄자들의 길은 험난하니라. 총명한 모든 사람은 지식을 다루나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미련함을 드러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신실한 대사는 병을 낫게 하느니라. 훈계를 거절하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치가 임할 것이나 책망을 존중하는 자는 존경을 받으리라. 소망이 성취되면 혼에 달지만 악에서 떠나는 것은 어리석은 자들에게 가증한 것이니라. 현명한 사람과 동행하는 자는 지혜롭게 될 것이나 어리석은 자들의 친구는 멸망하리라. 죄인들에게는 재앙이 따르나 의로운 자는 좋은 것으로 보상을 받으리라. 선한 사람은 자자손손에게 유업을 남겨도 죄인의 재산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의 경작지에는 많은 양식이 있으나 공의가 부족함으로 멸망하는 것도 있느니라. 매를 들지 않는 자는 자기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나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알맞은 때에 징계하느니라. 의로운 자는 혼이 만족하도록 먹으나 악인의 배는 굶주리리라.